안녕하세요 여러분, 태화산입니다. 오늘은 복령 담금주를 담아봤어요. 이게 9호짜리 병인데 아주 담그니까 예쁘네요. 중간에 세 개는 간뽕이고 또 나머지 세 개는 그냥 복령입니다. 복령 담금주는 처음 담아봤는데 담궈놓으니까 예쁘네요. 그래도 복령주는 담그실 때 껍질을 까서 담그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이렇게 그냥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서 하루 정도 물기를 뺀 다음에 그래서 담그니까 예쁘네요. 원래 산삼주나 더덕주, 화소주도 예쁘지만 복령도 나름 예쁘네요, 담아놓으니까. 아무튼 오늘은 담금주를 한번 담아봤습니다.
복령?
예쁘죠? 영상 이만 마칠게요.